네, 아름다운 밤입니다. 네, 사람은 누구나 어, 다윗이 말한 것처럼 이제 내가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사람은, 모든 사람은 누구나 다 가는 길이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남기는 말을 우리는 유언이라고 하죠. 유언에는 그래서 한 사람의 삶 전체가 농축되어 있습니다. 그가 평생 무엇을 붙들고 살았는지, 그가 무엇을 가장 소중하게 여겼는지를 우린 마지막 그의 유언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평소에는 가볍게 여겼던 말도 임종의 순간에는 굉장한 무게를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한 유명한 흥행사였던 바넘이라는 사람은 이 무거운 유언을 이렇게 했습니다. 숨을 거두는 그 순간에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오늘은 얼마를 벌었는가? 많은 사람들이 유언할 때 돈에 대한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유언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한국에 있을 때 유언장을 작성해 본 적이 있습니다. 어, 두만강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선교를 떠나면서, 비전 트립을 떠나면서 마음의 각오를 다지고 유언을 작성했는데, 지금 보면 손발이 다 없어질 것 같이 <laughs> 내가 쓴 게 아닌데 내가 쓴 거고, 쓴 거고, 예, 제가 썼는데 내가 쓴 것 같지 않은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어서 좀 놀랐습니다. 비장하더라고요. 주를 위해 죽기를 각오하고 갔는데 잘 먹고 잘 있다가 돌아와서 더 뻘쭘하게 그 여자를 <laughs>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위대한 복음 전도자였던 찰스 스펄전이라는 사람은 그의 마지막 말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 그는 평생 이것 하나에 매여서 살아왔습니다. 아무리 어려움이 있고 아무리 목회가 힘들고 역경이 있어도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이 명제 때문에 그는 달려왔고 교회를 돌보고 성도를 돌봐왔습니다. 이 고백을 남기고 하나님 품으로 간 거죠. 이 두 사람의 마지막 말은 그들이 평생 무엇을 붙들고 살았는지를 너무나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입니다. 여러분, 만약 오늘이 우리의 마지막 날이라면 여러분은 무슨 말을 남기고 싶으십니까?
오늘 본문은 다윗의 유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한 아버지가 아들에게 남기는 개인적인 당부나 부탁이 아닙니다. 다윗은 한 가정의 아버지이기 이전에 신정국가인 이스라엘의 왕이죠. 그의 유언은 아들 솔로몬 개인만을 위해 또 개인만을 향해 한 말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담은 말이기도 합니다. 신앙인으로서 칠십 년 인생을 살며 영광도 실패도 수많은 승리도 수많은 아픔과 눈물도 모두 경험한 한 사람이 마지막으로 꺼낸 아주 무거운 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언은 굉장히 무겁고 다윗의 인생이 압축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칠십 년을 신앙인으로 살아간 한 사람의 인생의 무게가 담겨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 유언에서 핵심적인 내용, 모든 성도가 붙들어야 할 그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다윗이 죽음을 앞두고 솔로몬에게 남긴 첫 마디인데요. 의외로 단순합니다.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권면할까요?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네. 어떻게 하면 대장부가 될 수 있을까요? 헬스장을 끊고 몸을 키우고 달리기를 열심히 하고 무언가 하나의 열중해서 남다른 업적을 남겨야 할까요? 우리는 흔히 대장부를 뭔가 강하고 담대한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말은요, 단순히 강해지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히브리 원문을 보면 그 말의 깊이가 훨씬 분명해지는데요. 먼저 힘써라는 이 말은 하자크라는 단어를 쓰는데 버텨낸다, 붙든다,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 솔로몬에게 앞으로 너의 인생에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더라도 너는 도망가지 말아라. 수많은 상황들이 펼쳐질 텐데 그 상황 때문에 흔들리거나 휘둘리지 말아라. 그리고 포기하고 싶을 그때에도 그 자리를 끝까지 붙들어 지켜라. 그럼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대장부로, 대장부로 번역된 이 말은 이쉬라는 단어를 씁니다. 남자를 뜻하는 말인데 여기서는 책임을 감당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냥 남자가 아니라 영향력을 가지고 공동체를 책임질 수 있는, 짊어져야 하는 그러한 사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을 풀면 이런 뜻이죠. 너는 용기를 내어 하나님 앞에서 책임을 감당할 사람답게 굳게 버텨내라.
이건 모든 사명자인 특별히 청지기들에게 오늘날 동일하게 요청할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역을 하다 보면요, 아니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린 책임져야 하는 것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책임을 감당하다 보면 여러분 별의별 일을 다 겪죠. 그 책임을 진다는 것이 마냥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내 선택 하나에 한 영혼이 달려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건 결코 쉽지 않습니다. 내 선택 하나에 다음 세대가 달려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어렵습니다. 내 선택 하나에 수많은 가정과 그 사람들의 생계가 달려있다. 여러분, 이런 부담과 책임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자녀들의 인생을 부모님의 선택들이 만들어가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그 책임이 무겁고 어렵습니까? 그 책임 때문에 겪지 않아도 될 일들을 겪어야 하고 참지 않아도 될 것을 참아야 하면서 속이 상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때로는 여러분, 그러한 노력과 헌신들을 다 보상받습니까? 내 헌신과 내 노력을 가장 사랑하고 가장 위에서 했던 가족들이 몰라주고 교회가 몰라주고, 그럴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내가 이 무거운 책임을 계속 떠안고 갈 이유가 어디 있을까? 대번에 여러분 그만둬야겠다, 때려쳐야지 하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두 분 정도 고개를 끄덕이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또 이런 알아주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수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산적해 있을 텐데 그 문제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의 무한하지 않은 정신력이, 우리의 마음들이 깎여가잖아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한도 초과 될 때에 우리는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이 책임을 벗어놓고 싶은. 여러분, 다윗이 칠십 년이라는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습니까? 솔로몬이 살아갈 인생 역시도 왕의 자리에 있다고 해서 결코 평탄하거나 결코 어, 편하지만은 않을 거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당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솔로몬의 상황으로 한번 돌아가서 볼까요? 저는 솔로몬이 굉장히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왕의 자리에 앉아 있지만, 앉게 되었지만 마냥 좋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 어떤 직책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런데 회장님이 오셔서 얘기하는 거예요. 다음 주부터 네가 회장이다.
<laughs> 아멘이요? <laughs> 어, 회사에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과 갈굼과 고난을 당한 어떤 한 분들은, 어떤 분들은 어, 아멘이라고 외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기분 좋기만 할까요? 분명히 기분 좋을 겁니다. 분명히 유익도 클 겁니다. 하지만 며칠 갈까요? 저는 한 달에서 두 달 봅니다. 그 책임감과 그 부담감이 마냥 편하지만은 않았다라는 것을 알게 되기까지요. 당시 솔로몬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혹시 맞추시는 분은 제 기도할 때 특별히 성함을 언급하겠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나이가요, 스무 살이 채 안 되었습니다. 어떤 학자의 연구를 보니까요, 사무엘 하에서 솔로몬의 연대를 추적했는데 고작 십육 세와 십칠 세 정도로 추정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 중딩, 우리 중등부의 그런 정도의 이제 나이였단 말이에요. 아, 우리 중등부에 누군가가 왕이 된다? 저는 그 나라를 탈출하겠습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요, 아무리 많아봐야 스무 살은 넘지 않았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사회에서 스무 살 미만이라면 왕이 되기에 적절한 나이였을까요? 저는 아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부족을 책임져야 하고, 더 나아가 민족을 책임져야 하고, 더 나아가 와 나라를 책임져야 되는 그런 자리가 스무 살도 안 되는 사람에게 여러분 어떠한 무게로 느껴졌을까요? 또한 더 큰 문제는요, 솔로몬이 이제 혼자라는 것입니다. 혼자라는 점이에요. 그 전까지는 늘 다윗이라는 큰 우산이 있었어요. 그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의 이름이 그에겐 울타리였고 아버지의 경험이 보호막이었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다른 거예요. 다윗이 죽고 나면 누구도 대신 결정해 주지 않습니다. 본인이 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도 대신 그 결과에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혹시 잘못된 선택이면 어떡하지? 옛날에는 아빠가 책임져 줬거든요. 옛날엔 다윗이 책임져 줬습니다. 근데 이제는 책임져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게다가 이스라엘은요, 왕권 계승의 전통이 완전히 정착되지는 않은 나라였습니다. 정치적 긴장이나 내부의 갈등이나 주변 나라의 위협들이 셀 수도 없이 늘 도사리고 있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솔로몬이 느꼈을 부담은 상상 이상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솔직, 솔직하게 자신의 모습을, 심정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열왕기상 삼 장 칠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종으로 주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저는 작은 아이에 불과해서 어디로 나가야 할지, 어디로 들어와야 할지, 무슨 선택을 해야 할지 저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럼 이 말은 굉장히 겸손한 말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그의 내면에 있는 불안함과 두려움에 대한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솔로몬에게 오늘 다윗은 말하는 거예요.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여러분, 주목해야 되는 것은 뭐, 뭐, 뭐냐면요, 다윗은 솔로몬에게 너는 잘할 수 있으니까 강해져라, 너 자신을 믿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분명하게 알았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원래 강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양을 치던 목동이었고 심지어 골리앗 앞에 섰을 때도 그는 찰, 캉, 찰, 창도 칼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내가 강한 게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강하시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았던 거예요. 수없이 많이 경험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아무리 강해 보이는 골리앗이라 할지라도요, 사람은 결코 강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어요. 왕의 자격 역시도 사람의 능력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확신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자신이 의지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임을 확신한 거예요. 사울에게 쫓길 때도, 광야에서 도망칠 때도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요, 수많은 실수와 어려움과 고난이 있었지만 끝내 쓰러지지 않았고 끝끝내 버텨낸 것입니다. 말 그대로 힘써 대장부가 되었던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막연한 긍정이 아닙니다. 믿음은 맡기는 것이고 기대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무엇인가에 기대어 삽니다. 돈이 될 수도 있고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가, 자녀가 되어서 그것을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능력이 될 수도 있죠. 직장이 될 수도 있고 경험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린 모두 다 그것들을 붙들고 그것들에 기대어서 대장부처럼 이 힘든 세상에서, 이 변화가 심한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굳게 서 있고 싶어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위해 각자가 생각하는 무언가를 붙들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붙들고 살아와 보니 그렇게 살아집니까? 자녀들을 정말 의지하고 붙들고 자녀 때문에 내 인생이 흔들리지 않을 거라, 무너지지 않을 거라 믿고 기대하며 사시는 분 계십니까?
제가 정말 안타까운 말이지만 여러분, 그 기대 무너질 겁니다. 흔들릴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붙드는 그 무엇도 우리를 영원히 지탱해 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언젠간 흔들리고요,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럼 여러분, 그걸 붙들고 있는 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덩달아서 함께 흔들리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 마음을 두면, 세상을 붙들고 살아가면 세상이 멸망할 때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흔들리지도 무너지지도 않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대는 사람만이 끝까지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다윗이 솔로몬에게 한 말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했던 말과 정확히 겹치더라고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하죠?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에. 여러분, 여호수아는요, 많은 부분에서 모세보다 부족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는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었잖아요. 다윗 또한 솔로몬에게 같은 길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왕에게만, 왕의 자리에 책임을 감당해야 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진 말이 아닙니다. 부모가 되어야 하는 자리에서, 무언가 책임을 져야 하는 자리에서, 믿음을 지켜야 하는 자리에서 우리 역시 두렵고 불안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말씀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완벽하거나 강한 사람이 되라는 말이 아니라 상황이 아무리 두려워도, 사방에서 너를 우겨싸고 흔들어도 너는 도망가지 말고 나를 붙들고 서라. 하나님을 붙들고 서라. 여러분, 그러면 무너지지 않는다는, 아니 무너지게 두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있는 말입니다. 상황은 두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우리 능력에 편차가 있지만 그래 봐야 아닙니까? 우리가 아무리 제일 똑똑한 사람과 제일 미련한 사람이 있다고 해도요, 그 편차가 세상을 이겨낼 만큼 강하다고 볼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에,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에 약한 저도, 약한 우리도 대장부로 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그 약속이 내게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거 있으면, 우리가 이거 붙들고 살아가면 세상에 아무리 어려운 일들이 우리를 흔들어도 대장부처럼 버텨낼 수 있다는데, 내가 붙들고 있는 이것이 정말 맞는지, 내가 확실하게 붙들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알려줄 수 있는 근거가 뭡니까? 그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서 있는 확실한 과정, 즉 순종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 순종은요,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있다라는 확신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은 두 번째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다윗은 막연한 축복을 하거나 아무것도 심지 않고 많은 것을 거두는 허무한 성공, 성공 비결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분명한 한 가지 길을 제시했는데 그게 오늘 삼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아멘. 여러분, 인생이 형통할 수 있는 그 비결은 재능이 아니라는 겁니다. 환경 탓이 아니라는 겁니다. 심지어 노력하는 열심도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결과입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이 가져오는 결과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결과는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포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인생이 그렇게도 바라는 형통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잘 되기를 그 자녀가 자녀 자신이 바랄까요? 아니면 부모가 더 바랄까요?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자녀로 살아보셨고 부모로 살아보고 계시니 어떻습니까? 자녀의 잘됨을 본인이 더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부모가 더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까? 오늘 예배당에 아무도 안 온 걸로, 다 줌에서 접속하신 걸로. 네. 어, 여러분, 부모님이 더 바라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그 부모가 능력이 있다면 어떨까요? <clears throat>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 인생을 의미 없는 인생으로 만드시겠습니까? 아니죠. 가장 의미 있고 가장 복되고 열매가 있는 인생으로 하나님 만드시는 거잖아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나 이 과정을 믿지 않으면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요, 하나님은 내 인생에 형통을, 성공을 바라지 않고 복받는 걸 바라지 않는 분처럼 여기고 내가 내 발로 뛰고 내가 노력하고 내 능력을 의지하고 세상이 말하는 것들을 붙들어서 굳게 서고 버텨내는 대장부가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자녀를 잘 되게 하실 것이고 잘 되기를 정말 누구누구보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줄 만큼 여러분 보여주셨잖아요. 복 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소망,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쉬운 과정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바라는 건 씨앗을 심자마자 바로 내일 열매를 거두는 거잖아요. 맞지 않습니까? 다 그런 도둑놈 심보를 가지고 살아가잖아요. 오늘 투자했는데 내일 열 배가 되기를. 로또를 사지도 않았는데 그냥 길거리 가다가 주운 로또가 당첨되기를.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세요? 저만, 네. 그렇지 않죠. 그죠? 우리가 바라는 인생은 뭔가 이렇게 일확천금과 세상이 말하는 뭔가 그런 것들이 좀 크다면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지 않습니다. 씨앗을 심자마자 열매가 맺히지 않듯이 형통은요, 우리가 정말 바라던 그 형통이라는 결과는 편안함이나 빠른 성공을 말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람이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 뜻 안에 서 있는, 그렇게 보호를 받고 그렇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안에 서 있는 그 상태를 저는 형통의 그 과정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대장부의 상태가 형통을 위해 우리에게 꼭 필요한 상태라는 거죠. 말씀대로 살면 당장 손해보는 것처럼 느낄 수 있잖아요. 때로는 뒤처지는 것 같고 때로는 실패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책임 감당하다 힘들면 벗어버리고 도망치는 것이 더 지혜로워 보일 수 있잖아요. 미련하게 왜 굳이 끝까지 그 책임을 감당해야 합니까? 주변에서도 참 안타깝다, 어리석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결과적으로 보면 그 책임을 그래도 끝까지 짊어지고 감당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정말 많은 선한 영향력이 나타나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뒤처지는 것 같고 실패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 그 순간들이요, 내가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내가 주님을 붙들고 있다라는, 흔들리지도 무너지지도 않을 주님을 붙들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결과 전투에서는 지는 것 같아 보여도 결국 전쟁에서는 반드시 이기는 것과 같은 겁니다. 형통은 즉각적인 성공이 아니라 결국 이기는 삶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윗의 인생이 그랬죠. 요셉의 인생이 그랬습니다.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났고 실패했지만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성도에게는요, 세 가지 결단의 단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결단입니다. 그러면 이 첫 번째 결단이 이루어지고 나면 삶의 목적에 대해서 변화가 일어나요. 그 삶의 목적이 어떻게 변화합니까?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라는, 내 인생에 정말 그 의미가 하나님께로부터 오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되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라는 그 결단, 이 목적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나면 마지막으로요, 삶의 방식의 변화가 일어나서 수단과 방법까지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라는, 말씀대로 살겠다라는 그 결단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결단의 단계에 있으십니까? 우리 모두요, 거듭남으로 새로운 출발선, 즉 예수 안에 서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기로 여러분 결단하셨죠. 믿음으로 고백하셨습니까? 그럼 우리가 이제 어디로 달려가야 하는지, 우리의 종착지가 어디인지 그 목적지 역시도 동일하게 정해진 사람들입니다. 맞습니까? 그럼 이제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승리를 위해 달려가야 하는데 법대로, 규칙대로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출발선에 섰고요, 목적지도 정해졌습니다. 그럼 이제는 달려가야 되고 경주해야 되고 감당해야 되는 일들이 남았는데, 이 방법을 우리는 하나님이 정한 그 율법대로, 그 말씀대로, 규칙대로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옆 사람 다리 걸어서 넘어뜨리고 혼자 앞으로 열심히 달려가서 결승선 일 등으로 도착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부정행위로 탈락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옆 사람이 내 다리를 걸어서 내가 넘어졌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도 달려가서 바지를 벗게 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일어나서 다시 달려가야죠.
넘어져서 무릎이 까졌는데 떼굴떼굴 구르면서 경기를 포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우 안타깝지만 승자의 관을 얻게 될 기회를 놓치게 되지 않을까요? 옆 사람과 비교하거나 옆 사람보다 더 빨리 더 멀리 달려가야 된다, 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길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좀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자녀에게 남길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이 뭐가 있을까요? 너는 이걸 붙들고 살아야 한다. 너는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도록 대장부가 되어야 하는데 무엇을 붙들면 과연 그런 대장부가 될 수 있을까? 부모님은 그걸 가르쳐줘야 하는 겁니다. 끝까지 지켜줄 수 없는 우리가 다음 세대를, 자녀를 우리가 살아오는 시대보다 더 쉽지 않은 시대를 살아갈, 믿음을 지키기가 더 어려운 시대를 살아갈 다음 세대에게 분명하게 남겨야 할 그 선명한 유언과 그 메시지가 있다면, 그 무거운 한마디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힘써 대장부가 되라. 저는 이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변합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재산도 권력도 인간관계도 언젠가는 다 사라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신앙은 반드시 열매로 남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결단과 행동이, 그 믿음과 선택이 내일의 유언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다윗의 이 유언, 이 고백을 기억하십니까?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우리의 삶이 되어 내일 또 이천이십육 년도에 남겨질 여러분 유언 같은 무거운 한마디가 되기를, 자녀에게 남길 수 있는 가장 무거운 한마디가 되기를 소망합니다.